Common blackberry란 식물이 하나가 있고 이 식물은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어. 어떤 능력이냐면 manganese라고 하는 금속 원소를 이동시키거든. Soil이라고 하는 건 흙이라는 뜻이고 layer는 층이기 때문에 합쳐서 지층이라고 번역하자. 하나의 지층으로부터 또 다른 지층으로 manganese라는 금속 원소를 이동시키는 능력. 자신의 뿌리를 이용해서. 겉으로 볼 때는 처럼 보이지. 재미있는 재능. 식물이 갖기에는. 얘 보이니? 무슨 사? 전치사. 전치사 다음에 동사가 들어갈 땐 ing. 여기서는 그렇게 접근하면 안 된다. 다른 전치사라면 그렇게 접근해도 되지만 for는 그렇게 접근하면 안 돼. 이유가 뭔지 알아? for라고 하는 건 의미상의 주어거든. 다만 for를 가지고 의미상의 주어를 만들면 그거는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아니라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이기 때문에 to부정사를 배치해야 된다고. 무슨 말인지 대체로 이해되는 사람은 통과하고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사람만 영상 멈추고 쌤한테 개인적으로 와. 어쨌거나 이 모든 것이 분명해지는 건 여러분이 깨달을 때 그 식물이 미치는 효과, 누구한테? 주변 식물에게 미치는 효과, 어떤 효과를 미치는데? 그거는 이제 읽어봐야 알지. 어쨌거나 얘네들이 이동시키는 그 manganese라는 금속 원소는 말이야, 굉장히 해로워. 식물들에게. 그러니까 식물 몸속으로 그 금속 원소가 들어가면 아마 식물들은 죽나봐. 특히 금속 원소의 농도가 되게 높을 때는 그래. 그런데 희한한 건 아까 말했던 그 common blackberry라는 놈은 전혀 영향을 받지를 않아. 또 그 파괴적인 효과에 금속이 가지고 있는 면역이 됐나 보지. 어쨌거나 그래서 얘가 진화를 시켰는데 몇 가지 방식이냐면 두 가지 방식. 어떤 방식? 그 manganese를 이용하는 거야. 어떻게 이용하냐면 자기에게 유리하게 이용하지. 첫 번째 방식이 뭐냐면 분배를 다시 하는 거야. 분배를 다시 한다 그래서 재분배하다. 뭐를 재분배하니? 그 manganese라는 금속을 어디로부터? 더 깊은 토양으로부터 어디로? 얕은 토양으로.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뿌리를 내리고 있을 거 아니야. 뿌리를 통해서 깊숙한 곳에 있던 깊숙한 곳에 있던 이 manganese를 끌어올리는 거야. 얕은 지층으로. 그러니까 땅 위로 끌어올리는 거지. 역시 뿌리를 이용하는 거야. 일종의 파이프로. 자, 여기까지. 뿌리를 이용해서 독성 물질을 위쪽 지층, 즉 표면으로 끌어올리는 거야. 자, 두 번째. 흡수를 하는 거지. 그 manganese를 블랙베리가 자라면서 그러면서 그 금속을 자신의 입에다가 집중시키는 거야. 자, 문제는 뭐냐면 주어 다음에 이미 동사가 있는 상태에서 컴마를 끊고 두 번째 동사가 나올 수가 없다는 거지. 왜냐하면 동사와 동사를 이어줄 접속사가 없으니까. 그러면 여기서는 동사가 나와도 현재형 동사가 아니라 ing 처리를 가지고 뭐를 만들어야 되나? 분사구문을 만들었어야 되지. 이해됐니? 독성 물질을 체내에 축적하는 거야. 그러다가 이제 독성 물질을 가득 담고 있는 나뭇잎이 떨어져서 decay, 썩잖아. 자, 그럴 때 나뭇잎에 집중되어 있던 manganese 축적물이 밖으로 나와서 중독을 시키는 거지. 누구를 중독시키나? 식물 주변의 땅을 중독시켜. 떨어진 잎이 썩을 때 독성 물질이 주변 땅을 중독시킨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식물들, 어떤 식물들? Manganese 유독한 효과에 대부분의 식물들은 해롭다고 그랬지. Manganese가 대부분의 식물들에게는 해롭다고 그랬지. 왜 그럴까? 대부분의 식물들은 그 manganese가 갖고 있는 유독한 효과에 약하질 않아서, 강하질 않아서, 강하질 않아서, 강하질 않은 게 약한 거잖아. 그러니까 면역이 안 돼서. 알겠지 무슨 말인가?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건 또 이런 거야. 이 문장이 시험에 나올 때 분명히 우리는 공부할 때 not이 나왔는데 시험에는 not을 쏙 빼버리고 그러면 면역이 되지 않았다의 논리인데 not이 빠지게 되면 그때는 잽싸게 바꿔야 되는 거야. 정반대 vulnerable로.
면역이 되지 않았다는 얘기는 허약하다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기계적으로 공부하면 안 돼. 면역이란 말을 외웠다고 해서 여기서도 면역을 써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지. 알겠니 무슨 말인가? 그러니까 대부분의 식물들은 블랙베리를 제외하고는 그 유독한 manganese에 면역이 되지 않고 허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manganese를 만나게 되면은 그거는 나쁜 소식이지. 그럼 여기서 말하는 나쁜 소식이 뭐니? 독성 물질로 인해서 주변 식물들이 다 죽는다는 얘기야. 결론 내볼까? 결국 common blackberry라고 하는 놈은 manganese라는 중금속을 중금속을 그거를 가지고 자기 주변에 살고 있던 이웃들을 중독시켜서 일단 죽이지. 그러면 이웃들과 지금까지 벌였던 경쟁이 어떻게 될까? 사라지게 된단 말이야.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결과가 나오지. 경쟁을 제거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스페링 단단히 외워도 eliminate라고 E L I M I N A T E 제거하다. 어때? 이놈 기가 막힌 놈이지, 식물인 주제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블랙베리가 주변 식물들에게 미치는 효과라고 하는 게 어떤 건지 알겠지? 어떤 거니? 독성물질로 주변 식물을 죽이기. 다시 말해서 경쟁자 제거. 됐니? 이런 식으로 블랙베리는 경쟁자들을 제거한다고. 도입하는 게 아니라 독성 금속을 어디로 이동시키냐면 깊은 땅에서 얕은 땅 표면으로. 그렇게 되면 결론적으로는 다른 식물들을 중독시키는 거지. 이해됐지? 경쟁자 제거, 독성 물질을 표면으로 옮겨서 경쟁자들을 중독시켜서 중독사시키는 거야. 야, 이거는 시험 문제 안 나올 수가 없다. 진짜 중요하다. 별표 한 다섯 개. 기필코 시험 문제.
여기가 제일 중요해. 빈칸 넣기, 경쟁자 제거. 알겠지? 그리고 논리를 잘 봐도 이런 식의 논리 전개 과정을 통해서, 여기서부터 이런 식의 논리 전개 과정을 통해서 경쟁자를 제거하고 있는 거야. 얘는 지금 잘 봐둬야 돼. 자, 그 다음.